저렴할 때 더 저렴하게 사는 알리 더 싸다. 알리 살림템. 주목해주세요. 이 바퀴가 달린 책장 보관 트롤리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모바일 주방 정리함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다층 욕실 선반으로도 완벽해요. 크기는 M 사이즈로 거실에 딱 맞고 사용이 편리한 비접이식 랙입니다. 음식 보관은 물론 간식까지 쏙쏙 들어갑니다. 화학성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여러분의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시다면 이 카트를 꼭 선택하세요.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다기능 벽걸이 라운드 후크입니다. 이 제품은 주방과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보관 랙이에요. 10개의 후크로 구성되어 있어 수건이나 주방 도구를 간편하게 걸 수 있답니다. 놀라운 점은 이 후크가 무료 펀칭으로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PVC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이 라운드 후크를 선택해보세요. 더 이상 지저분한 공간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다목적 투명 후크 양면 접착 벽 후크입니다. 이 후크는 방수 기능이 있어 주방이나 욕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PVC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10개의 후크가 함께 들어있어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. 옷이나 모자, 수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죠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